왜? 때려쳐라 송이! 0을 한 개 잘못. 뭐야, 10,000원이네? <laughs> 로네님, 예, 이런 거 보고 뭐라 그러죠? 시발소비라 그러지, 시발소비. 예. 너무 흥분한 나머지 1,000원을 후원한다는 게 10,000원을 흥분했군요. 흥분했군요. 1,000원을 후원한다는 게 10,000원을 후원했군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현실이라면 있을 수. 아, 야야야야. 마치 원래 여기 서 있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차를 대놓고 약을 먹고 가야겠다. 따이씨. 따이씨. <laughs> 아, 이거 닌자 힘드네 이거. 아. 여기 떨어지거든요? 이거 먹으러 못 갈 것 같아. 아. <laughs> 아.
저는 항상 쿠니님을 지지합니다. 엥 지지하지지.
설마 또 문제가? 라는 생각을 잠깐 했어. 오, 야야야야야야야야. <laughs> 아이씨, 큰일 날 뻔했네. 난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도 인간의 본질은 선하다고 믿어. 밖에 강도와 갱단, 에이프릴 켈러가 인터넷 방송을 안 해서 봐서 그래. 인터넷 방송 해보면은 사랑은 성악설이에요. 방송 보는 사람들 죄다 그래. 악으로 똘똘 뭉쳤어. 막 게임을 막 그 Getting Over It 이딴 거나 추천하고 앉아있고 말이야. 예? 그 사람의 본성이 선하다고 그러죠. 나 얼마 전까지 성선설을 인터넷 방송할 때 초반까지만 해도 성선설을 주장했던 사람이에요. 근데 나한테 Getting Over It 추천한 사람이 많은 걸 보고 느꼈어. 예. 난 여태까지 저 뒤에 저걸 발전기라고 생각했는데. 아, 비트코인이야? 비트코인? 여기 채굴장이었네. 아이고, 톰 클랜시님이 예언을 하셨는데 채굴기를 사가지고 이더리움을 돌리라고 예언을 하셨는데 그래픽카드 사서라도 돌리라고 예언을 하신 건데. 아이고, 이게 2016년에 나온 게임인데 비트코인 사라고 여기 지금 채굴장 여기 돌아가고 있구만. 온 동네방네 다 우리 편 차라.
날았다!
아!
날았다!
10점 만점에 10점!
날았다!
제대로 썼어 다시. 근데
이방패다.
쿼드 쉴드.
와, 인쿠님!
앞에 보급 떨어집니다. 130 초밥 뒤쪽
아이 괜찮아.
갑니다.
안 괜찮아.
내가 살려줄게.
의리.
내가 간다.
인쿠님 의리.
사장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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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님이 날 버렸어.
<laughs>
<clears throat> 너 바보들 아니야 이거?
사장은 날 배신했다.
잠깐만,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죽은 거야?
네, 뒤집어졌어요.
대단하다.
그 문짝에 걸렸어요. <laughs>
고양이가 비웃자 없어서.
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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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.
비행기 두 대 온다. 두 대 온다.
비행기 이거 뭐냐 이거 편대 비행이다, 편대 비행.
아라니 온다. 현대비 간다.
반대.
야 이거 막 떨어진다 하늘에서.
어디, 어디?
오 yes! 신난다.
와, 신난다.
이거 스크린샷 각인데?
스크린샷 남겨, 스크린샷. <laughs>
다들 찍어요 빨리 스크린샷.
아, 귀여워. 저 죄송한데 혹시 가방 나면 제가 먹을게요.
예.
<laughs>
와.
나도 가방 없는데?
나 가방이, 나.
반도시.
바로 앞에도 한 놈 또 있어. 오른쪽으로. 야 여기 뭐야 이거. 야 이거 뭐냐. 빨리 잡아 빨리. 야 이거 후라이팬 뭐야 후라이팬. 야 임마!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.
이거 팀 킬 아닙니까?
와우! 야, 자.
뭐야 이게? <laughs> 이게 뭐야?
난 맞다. 난 맞다.
야, 오케이.
아니
아니. 저기 석궁으로 킬 못했지만 총 든 놈을 주먹으로 잡았으니까 인정.
저기 있다. 야, 그래서 안돼.
야!
이라도,
프라이팬 할 수 있었는데 까비.
이라도.
어휴.
막장이다 진짜. <laughs>
아, 프라이팬을 잡고 싶었지만
비장도
여기 하이텐션인 분들 너무 많아.
찌지만
힘들어.
<laughs> 미안해요. 저 똥 치우고 올게요.
네, 똥 치고 오세요.
외국 사냐고?
나미님 로스트아크 신청했어요?
아니요, 저 로스트아크 안 해요.
아 그렇군.
<laughs> 아니에요.
알겠습니다. 네, 나는 하나 싶어서 물어봤지.
예. 알겠구나, 네.
<laughs> 만두나 먹을 거야.
아, 이모님.
약간 얄밉다.
인쿠님 시청자 상태가 참 인쿠님 닮았네요.
아, 눈박!
아!
진짜.
뭐야?
서로 쏘기 시작했다.
누구야?
큰일 났다.
그 스트리머의 그 시청자.
야, 이거 왼쪽 클릭 잘못 누르는 수가 있습니다. 이거 괜히 스쿼드 이름이 LMB인 줄 알아? 왼쪽 클릭을 잘못 누르기 때문에 LMB야!
<laughs> 인쿠님 바보?
에? 야, 이거 반칙 아닙니까?
맞아! 하고 오는 것
고양이
네, 역시
같은데.
동원해가지고,
동물들도 이해하는 마법.
고양이를 동원해서 지금 사람을 그 거시기 하는 거요?
아마도 참치캔을 담보로 잡았을 겁니다.
아, 와, 삼촌이 조카들
오.
What?
등교시킨다! 등교!
맞아.
뛰어, 뛰어!
아니,
얘들아! 지각하기 싫으면 뛰어! <laughs> 뒤집어진 오토바이에서 뭐하고 있니? <laughs> 다리만 이렇게. 여보세요, 고객님, 뒤집어진 오토바이에서 뭐하고 계세요?
이 그지 같은.
지금 만나러 갑니다.
왠지 드리프트로 차일 것 같은데.
お元気ですか?私は元気です. 어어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이제 이 오토바이는 제 겁니다.
아, 야야야, 나 좀 살려줘, 이 사람아. 어어,
안녕하세요.
탔어, 탔어. 우와, 우와.
영웅들이여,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. 잘 활용해라.
땅굴이네.
야구를 10대1로 지고 있네. 에이, 에이, 핸드폰으로 꺼놓는 거 이거 배터리 낭비다. 에이, 전기 낭비다. 전기 얘기하고 있었는데. 꺼, 꺼, 꺼. 하나, 하나 5연패 가자. 5연패 가자. 아, 여기 그 뚜껑에 걸릴 것 같다.
자, 이거
밥솥 뚜껑에.
네.
아니, 아니, 그럴 리가 없음.
걸릴 것 같은데? <laughs>
아니, 아니, 그럴 리가 없음.
애매한데?
그래, 아니, 어.
애매한데?
제발, 제발.
진짜인데? 야, 이거 잠깐만.
UAG요. 경탄 UAG.
굴러 떨어진다.
아저씨!
야, 저거 어떡하냐?
야, 아티스트다, 진짜.
감사합니다, 스크린샷.
와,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, 여기?
내려와.
내려온다. 내려온다.
내려와.
아니, 내려오고 있잖아 지금.
아, 올려보내. 그렇지, 그렇지. 와, 와, 와라. 와라, 그렇지.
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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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오는데 수류탄 한 개 정도만 더 터뜨리면 될 것 같은데.
와라, 구름아.
아니다, 내려온다.
예, 젠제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야, 지금 로레피스님 미쳐가지고 지금 자기장 쪽으로 뛰어가잖아.
아, 님들, 근데.
야, 저거 내려올 것 같아. 내려올 것 같아. 내려올 것 같아.
눕지 마, 눕지 마. 차 눕지 마.
아, 이거 근데 이거 눕는 각인데?
구른다, 구른다. 구른다, 구른다.
제발. 아, 나이스.
야호! <laughs> 체력 안 달았어.
됐다.